안녕하세요. 오너 강숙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강의할 내용은 목표 설정입니다. 목표 설정. 코로나로 여기저기가 많이 멈춰 있죠. 코로나로 정말 많은 것들이 새롭게 앞당겨지고 있습니다. 급변화한다는 소리죠. 이 시기에 정말 무엇을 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인가, 이것에 대한 강의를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성장할 것인가, 이런 강의 주제를 받게 돼서 참 행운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는 꿈의 기한을 정하면 목표가 된다. 곧 꿈이 있다라는 거죠. 꿈이 있는 사람들이 시작하는 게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꿈을 정의를 내린다라면 이렇게 됩니다. 꿈은 이상이다. 여기 있는 이 멋진 후덕하신 분, 이분이 박경리 작가입니다. 나는 박경리 작가 같은 그런 정말 대하소설의 그런 작가가 되고 싶다, 이런 꿈을 가진다라면 고양이를 키우면 되겠네, 이런 게 아니겠죠? <clears throat> 그런 꿈만 가지고 있다라면 그냥 꿈이죠. 하늘에서 별도 따고 달도 따고 그렇게 몽상가 같은 꿈으로 끝나고 말 건데, 이 꿈에다가 나는 100권의 책을 읽겠다. 그 책을 기한을 정하는 거죠. 1년에 100권 또는 5년에 100권, 그리고 문학 관련된 책을 읽겠다. 그런 책 읽는 습관이 돼 있지 않은 나는 어떤 방식으로 책을 읽게 될 것인가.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카페에 가서 하루에 2시간, 3시간 책 읽는 습관을 가지겠다. 또는 책을 읽을 때마다 서평을 쓰겠다. 그리고 그것도 여의치 않는다라면, 혼자 하는 게 습관이 되지 않는다라면 책 읽는 독서 모임을 갖겠다. 일주일에 1개, 2개 또는 4개, 5개. 개인적으로 저는 일주일에 4개의 독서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저를 이끌어가는 힘이 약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시스템에다 저를 놓고 시스템이 저를 이끌게 하면서 서서히 목표의 정의를 도달해 갑니다. 꿈을 현실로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 곧 목표의 정의는 현실이다. 꿈은 정말 너무나도 누구한테 자유롭게 멋있게 꿀 수 있지만 그 꿈을 이루는 과정은 구체적이고 현실이 됩니다. 자, 구체적인 현실을 이루기 위해서 목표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목표 설정을 해야 되는 이유. 내가 만약 목표 설정을 하지 않는다라면 망망대해 같은 그런 드넓은 바다에 작고 초라하고 왜소한 돛담배 정도밖에 되지 않는 나의 꿈이라는 거죠. 그래서 늘 일렁이고 출렁이고 둥둥 떠있죠. 그러다가 어느 날 작은 그 풍랑에 자초돼버리고 마는 게 나의 꿈이고, 나도 어느 한 시절에는 꿈이 있었어. 그때 나의 꿈은 멋있었어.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 버리고 말게 되겠죠. 거기에다가 목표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설정을 합니다. 그랬더니 첫 번째, 목표 달성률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일의 우선순위를 결정할 수 있게 됩니다. 일을 긍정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목표 설정을 하게 되면 뇌과학적으로 목표 설정을 하게 되면 도파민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서 긍정적인 감정을 도출되기 시작한답니다. 그 말은 일을 재밌게 할 수 있겠죠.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은 재밌게 하는 사람을 따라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역으로 말하면 목표가 사라지는 삶은 우선순위가 없게 되고, 그리고 쓸데없는 걱정에 삶에 들어올 확률이 높아지기 시작을 합니다. 긍정적인 감정이 사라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목표를 설정해야 되는 강력한 이유가 되겠죠. 자, 목표 설정을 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한번 제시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목표는 내가 세웁니다. 그러나 내가 세운 목표가 서서히 나를 이제 이끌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목표를 세워놓고 그 목표 속에서 나를 이끌어가게 하는 강력한 어떤 그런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스포츠 스타들, 박세리, 김연아, 손흥민, 이런 많은 스포츠 스타들은 목표를 시스템화 시켜놓은 그런 숙소에 일상생활과 격리를 해서 본인을 그 속에 놓고 초등학교 시절부터 10년, 20년, 30년 가까이 목표 단련을 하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오늘날 대한민국의 스포츠 스타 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가 그들의 이름 앞에 붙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강력한 본인들의 목표 설정 시스템이 필요한데, 저에게 이 사업을 안내해 주신 강금래 스폰서님, 우리 그룹의 총리더이신 이성구 스폰서님은 일상생활 속에 하이리빙 시스템을 연결시켜 놓고 어느 순간도 그 시스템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서 목표 속에서 오늘의 이런 성장을 이끌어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목표 설정 방법의 1단계, 자신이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결정해라. 마스터, 하이마스터, 오너, 로얄 오너. 그렇게 정확하게 결정을 합니다. 2단계, 그것을 종이에 적어라. 3단계, 목표를 달성할 시간을 설정하라. 어떤 꿈도 목표도 시간을 정하지 않으면 역시 자초돼 버리는 그런 몽상에 불과하게 되겠죠. 4단계, 목표 달성에 스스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기록하여 목록화해라. 5단계, 일의 연속성과 중요도를 기준으로 우선순위를 만들어라. 6단계, 목표를 세웠으면 그것이 무엇이든 실천에 들어가라. 7단계, 실천 항목은 시간에 상관없이 매일매일 실행해라. 그랬을 때 마침내 목표가 나를 이끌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자, 나를 이끌어가는 목표, 그리고 성장, 하이리빙 성장, 거기에서 이루어지는 목표 설정. 자, 내가 아무리 좋은 목표를 설정해도 다리를 움직이지 않고는 좁은 도랑도 건널 수 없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듯이 구체적인 장단기 목표를 세워야 되고, 첫 번째 장기 목표를 먼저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장기 목표. 현재 지금이 2020년 11월이죠. 장기 목표는 향후 5년에서 10년 정도의 그 기간을 두고 세워지게 되는 그런 목표가 됩니다. 그래서 2020년 11월 현재 내 위치에서 나는 하이리빙을 통해서 성장을 이뤄내야 되겠다. 그래서 첫 번째 성장, 하이패밀리를 이제 목표를 세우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11월에 하이마스터 스쿨이라는 그런 비즈니스 스쿨 전문화 과정을 통해서 하이리빙 전반적인 것을 공부하게 되고, 그리고 그 안에서 하이리빙에 관련된 내가 공부해야 될 여러 가지 툴들을 그런 갖추고 그런 전문성을 서서히 키워가면서 하이패밀리를 도전을 해서 2021년 3월에 하이패밀리를 이제 이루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하이패밀리는 지금 막 시작하는 사장님한테만 해당되는 하이패밀리 핀이 아니라 마스터를 도전하시는 사장님들, 하이마스터, 자이언트 모든 사장님들에게 하이패밀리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핀이 되겠죠. 매 핀마다 내가 하나의 하이패밀리를 완성할 수 있는 그런 풍부한 경험과 풍부한 그런 노하우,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면 나의 핀은 그만큼 훨씬 수월해지겠죠. 그래서 하이패밀리는 모든 사장님에게 다 필요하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1년 8월 500만 프랜차이즈, 소비자 프랜차이즈를 두 개를 완성하면서 프론티어 마스터를 완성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22년 2월 마스터를 도전을 하고 이뤄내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7개월 후 22년 9월 프론티어 마스터를 이제 계획을 하고 준비를 하면서 성장을 하기 시작을 하고, 그리고 23년 4월 하이마스터를 향해서 내가 도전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23년, 25년 이렇게 쭉 가면서 하이패밀리, 내가 이뤄낸 하이패밀리를 매 핀마다 계속 도전을 하면서 그 다음에 자이언트, 그리고 임페리얼, 오너, 로얄 오너, 내가 이뤄낸 핀을 매달 이뤄내는 그 감각으로 컨설팅을 하고 호흡을 맞추면서 팀을 이루면서 함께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장기 목표 플랜입니다. 그리고 중기 목표, 골드 후원.
3명의 사업자 후원과 10명의 15명의 소비자 관리, 이거를 중기 목표로 삼고 매달 마스터가 목표이면 이와 같은 골드 후원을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하이마스터의 목표를 두고 사업을 진행을 하게 되면 5명의 사업자 후원, 그리고 10명에서 15명의 소비자 관리, 이와 같은 중기 목표 설정을 이뤄가면서 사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단기 목표. 자, 단기 목표는 하이 패밀리를 목표를 설정하고 완성해가는 과정입니다. 이 비즈니스에서 가장 초석을 다지는 그런 과정이죠. 그래서 하이 패밀리에다가 전체 에너지를 초집중을 하면서 내 모든 시간을 세분화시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주 목표 먼저 설정을 해보면 이번 주 예상 초청자 1번 초청자는 역시 저 자신입니다. 저 자신을 팀 미팅, 독서 미팅, 유튜브 동영상, 라파 강의, 하이마스터 스쿨, 건강 강의, 여기에 나를 먼저 초청하고 나를 먼저 후원하고 손님으로 초청되었던 내가 마침내 이런 모든 줌 미팅에 또는 유튜브 동영상의 주인이 되었던 안정감 있는 그런 포지션으로 여기에 초청할 대상자들을 구체적으로 명단 작성을 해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 매출 목표, 매주 하이 패밀리를 이번 달 단기 목표에서 하이 패밀리를 목표로 간다라면 매주 120만 HP 명단 작성을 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온우가 필요하신 분 명단 작성, 라파가 필요하신 분 명단 작성, 침향이 필요하신 분 명단 작성, 페이소프가 필요하신 분 명단 작성. 초기에 월 초에는 신뢰 쌓기를 통해서 월 말에 이와 같은 큰 상품들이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는 월 초에 세제를 통한 신뢰 쌓기 명단 작성, 이와 같은 구체적인 명단 작성이 필요하게 되겠죠. 그리고 일일 목표, 매일 내가 해야 될 일. 첫 번째 A코아를 기본으로 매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일일 2내그 이상 만나기. 그리고 세 번째 가망 고객, SNS를 통해서 5명의 정보를 확보하기. 그 정보 확보하는 것은 FORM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정보를 확보하게 되겠죠. 자, 좀 더 구체적으로 세분화해서 들어가면 월화는 전단지 포스팅을 150매씩 매일 월화를 한다. 수목은 가망고객, 단골고객, SNS로 관리한다. 금토는 일주일 매출을 점검한다. 자, 이렇게 일일 나의 해야 될 일의 이 숫자들을 집중을 해서 숫자 맞추기 살이를 합니다. 매일같이 오늘 내 숫자가 제대로 맞춰져 있는지 체크를 계속 하다 보면 어느덧 나는 목표에 근접해 와 있다라는 거죠. 자, 좀 더 세분화를 시켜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비즈니스를 처음 만났을 때 부업으로 진행하실 분, 전업으로 진행하실 분, 또는 큰 사업으로 이 비즈니스를 진행하실 분, 각각 본인이 서 있는 포지션에 따라서 시작, 스타트가 좀 다르겠죠. 부업으로 하실 분은 1개월에 3%, 2개월에 6%, 그리고 3개월이 되면 9%, 12%, 17%, 그래서 5개월에 하이 패밀리라고 하는 목표를 달성하게 됩니다. 전업자는 6%, 9%, 12%, 17%, 4개월에 하이 패밀리를 완성하시고요. 대사업자는 9%, 12%, 17% 이렇게 하이 패밀리를 3개월 만에 완성 또는 도전을 이뤄내기 시작을 합니다. 지금은 이와 같이 큰 상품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하이 패밀리가 구체적으로 1개월, 2개월 또는 6개월 이런 개월을 거치지 않고 첫 달에 공동구매하는 소비자들에 의해서 하이 패밀리가 이루어지는 그런 추세로 굉장히 많은 사업의 속도를 내고 있죠. 어쨌든 이와 같이 장기 목표, 중기 목표, 단기 목표, 그래서 일일 목표, 이런 숫자 맞추기에 나의 전체 에너지를 초집중을 하면서 사업을 진행을 하다 보면 도파민이라고 하는 그런 긍정적인 호르몬이 나오면서 사업은 탄력적으로 성장을 하기 시작을 하겠죠. 그렇다면 목표가 정말로 중요한가? 하이리빙에 와서 저는 목표라고 하는 처음 이런 공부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목표가 정말로 이루어지는가? 지금의 하이리빙의 하이패밀리 사장님들, 마스터 사장님들, 하이마스터 자이언트, 오너 모든 사장님들은 하이리빙에 입문하셔서 이런 목표 훈련을 함으로 인해서 성장하고 성취한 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듯이 미국의 석세스지에서 1954년도 예일대 졸업생들을 대상으로 22년간 추적을 해본 결과 설문조사를 해봤습니다. 이분들의 삶의 정도를. 자, 그리고 세 개의 설문 문항을 만들어서 첫 번째, 세워둔 목표가 있었는가? 두 번째, 목표를 기록해 두었는가? 세 번째, 목표 달성을 위해 계획을 세웠는가? 이런 설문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세 개의 설문에 모두 응답한 상위 3% 계층이 나머지 97% 계층에 비해 무려 10배에 가까운 소득 격차를 보였다라고 하는 이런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목표가 있는 삶과 없는 삶의 놀라운 연구 결과 구체적으로 한번 보죠.
전체 예일대를 나온 학생들 중 22년 후에 삶을 역추적을 해봤더니 27%는 빈곤층, 목표에 관심이 없었다라고 합니다. 어떠십니까? 목표에 관심도가 어느 정도 있으세요? 자, 그리고 예일대로 나온 학생들 41% 서민층, 그냥 열심히 사는 것이 목표였다. 그렇죠. 저도 정말 열심히 사는 것이 목표였어요. 하루 열심히 살지 않았으면 너무너무 헛헛했어요. 그러나 그게 목표를 가진 열심히는 아니었다라는 거죠. 19% 중산층, 목표는 세웠으나 자주 수정을 하였다. 10% 중상위 계층, 마음속으로 목표 다짐을 했다. 3% 상류층, 글로 쓴 구체적인 목표를 제시했다. 그렇다면 나의 선택은, 사장님들의 선택은 27%에서 3% 목표 설정, 내가 선택을 하는 일이죠. 여기에 각자의 목표를 선택에 힘을 한번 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능구와 공부라고 하는 참 멋진 단어가 있습니다. 능구, 지속을 의미한다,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기간은 약 100일에서 3개월. 우리가 100일 기도하죠. 저도 저희 큰아이 대학 입시 볼 때 100일 기도를 했었습니다. 그렇듯이 그 100일, 적어도 3개월 이 기간 동안 무엇이든 꾸준히 하면 본질이 바뀐다. 공자의 가르침이라고 합니다. 그냥 서민으로 살았죠. 아줌마로 살았고 누구의 엄마로 살았죠. 누구의 아빠로 살았던 우리가 성공이라고 하는 그 목표를 세우고 거기에 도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 목표에 훈련이 안 돼 있고 트레이닝이 안 돼 있다라는 거죠. 습관이 안 돼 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열심히 사는 것은 기본이지만 목표 설정을 해놓고 그 목표를 마침내 해내는 이기는 습관이 몸에 배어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이기는 습관이 몸에 아직 배어있지 않는 나라면 능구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3개월만. 공부, 영어로는 to study지만 중국어로는 몸의 단련이다. 참 멋진 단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3개월간 몸을 단련시키는 일을 해내는 사람은 무엇이든지 바꿔나갈 수가 있다. 혹시 현실을 바꿔나가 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능구와 공부를 한번 하기를 추천합니다. 누구든지 자신을 바꾸고 개선하려면 3개월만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 성공하려면 5시 이후에 먹지 않는다. 3개월만. 담배를 끊고 싶다라면 3개월만 참아본다. 가슴에 근육을 키우고 싶다라면 팔굽혀펴기를 3개월만 해본다. 무엇이든 전문가가 되고 싶다라면 3개월만 죽어라 목표를 한번 세워놓고 해본다.
당신의 PER는 얼마입니까? 주가 수익률 비율이라고 합니다. 세 사람이 1년 수입이 동일하게 1억 원 이상 되는 PER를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시장 입구에서 식당을 5년, 10년 운영을 해서 매해 연봉 1억 정도 버는 그런 고수익의 식당 사장님이 계셨고, 두 번째는 인기학원 원장님 1억의 소득을 창출하시는 분이고, 3번 음반 판권 수입자. 자, 이분들의 PER는 어느 분이 가장 강력한가? 식당 사장님이 식당을 내놓게 되면 최소한 3년에서 5년 이상의 권리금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거의 5년, 10년 동안 꾸준한 수입을 창출해냈기 때문에. 두 번째, 인기학원 원장님은 어떨까요? 수입이 제로가 된다고 합니다. 본인이 없는 학원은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음반 판권 수입자는 약 10년치 정도의 권리금을 받게 된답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일을 하지 않아도 소득을 창출해낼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 나오는 이분은 누구예요? JYP의 박진영. 이분이 JYP의 박진영. 2020년 8월에 새로운 음반을 또 내면서 이렇게 엔터테인먼트 대표이면서 가수이죠. 개인이 능력을 발휘해서 내는 소득은 PER를 발휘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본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 경험, 그리고 그 시스템 속에서 본인을 끊임없이 대표로, 엔터테인먼트 대표가 되기도 하고 가수로 되기도 하고, 그렇듯이 500만 HP를 계속 해낼 수 있는 그런 사업자가 되기도 하고, 마스터, 하이마스터, 오너, 로얄 오너, 경영자가 되기도 하고, 그 두 가지를 끊임없이 해낼 수 있는 박진영 JYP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PER가 무한대라는 거죠. 그러듯이 우리 그룹 연금성 소득을 창출해낼 수 있는 두 번째 인생에 들어와 있는 우리 모두는 PER가 무한대가 영역 속에 있는 그런 사장님들입니다. 이 무한대 영역 속에 있는 PER를 가진 사장님들이 시스템 속에서 그리고 목표 설정을 끊임없이 단련하면서 본인의 멋진 행운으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네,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